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여기는 충남 지역의 마늘 재배 농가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비닐 멀칭을 하지 않고 파종을 해서 마늘이 아주 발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쿨러를 물을 줄 수 있게끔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는 무엇보다 마늘 파종 시기에 적정 시기에 파종도 잘 했지만은 이래 발화율이 아주 높습니다. 잘 자라고 있다. 마늘이 그 파종에서 초기 발화율에서 상당히 수분도 좋고 온도도 좋고 파종 시기에 또한 환경적으로 밭에 물이 맞다. 수분이 적정하게 좋아서 파종하려는 시기에도 큰 문제 없어서 밭작물에서 마늘을 넣어서는 파종 시기가 올해는 아주 환경이 자연적인 환경이 좋다고 또 말씀드리고, 그래서 발화율 또한 높다. 발화가 잘 됐다. 발화율이 거의 100%에 가까운 발화가 잘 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탐스럽게 잘 자랐을 때 이 마늘이 지금 두 잎, 세 잎 정도 시기에 지금 이런 건 뭐 네 잎, 다섯 잎까지 나옵니다. 이럴 때 물 20리터의 텃밭이라면 골드그린 60cc에 설탕 60g을 20리터에 살포해서 살포하면 좋겠고, 그리고 고압 분무기로서 재배 면적이 많을 시에는 물 500리터 25마리에 골드그린 1.5리터 설탕 1.5kg를 사용해서 초기 잎의 두텁게 살을 찌워서 뿌리의 생육을 왕성하게 해주면 이 잎이 살이 찌면 이런 식으로 하트로 모입니다. 하트로 잎이 요렇게 모인다는 거죠. 요런 것도 잎이 하트라고 볼 수, 요것도 살이 찌면 요렇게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엽면 시비에서 뿌리를 활착, 뿌리를 많이 뻗쳐주면 발근을 많이 시키면 세력이 왕성해져서 무기물원소 우리가 사용한 비료를 먹고 충분히 더 잘 자랄 수 있다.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엽면 시비는 골드그린 2번, 골드 칼라 1번. 그래서 7일에서 10일, 뭐 이렇게 대규모 농장에서는 뭐 한 달에 한 2번 정도라도 살포해 줘서 식물을 왕성하게 키워야 된다. 그리고 이 밭에서 사용한 지금 현재 잔량 EC를 보면 수분 33.7%에 0.63의 EC가 나옵니다. 온도는 20도, 20도 5분. 그럼 더 깊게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바닥층에. 바닥층의 잔량 EC가 얼마나 되느냐.
예, 바닥층의 EC는 수분 47.6% EC가 1.54, 온도 15도 6분 나옵니다. 지금 현재 바닥층에는 비분이 있으나 이 또한 지금 현재 잔량을 가져갈 EC보다 낮다. 그러면 여기에서 엽면 시비를 해서 뿌리를 활착을 많이 시켜주고 지상부에 비닐 덮기 전에 여기는 비닐을 덮어서 다시 마늘을 뽑아 올리는 건데 아직까지 조금 더 커야 작업하기 수월하기 때문에, 그리고 일부는 뭐 커서 충분한 조건이 됐기 때문에 타 농가에서는, 다른 농가에서는 지금도 비닐 멀칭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렇다면 지금 현재라도 위에 두둑에 추비 요소를 해서 비분량을 늘려주는 게 좋겠다. 이식값 올리는 게 좋겠다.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우리가 추비를 한다고 해서 마늘이 뻥이 되느냐? 그건 아닙니다. 여기에 지금은 이 떼궁이 아주 단단합니다. 여기 몸통이 단단하기 때문에 비료가 배에 들어가지 않는다. 그리고 요 잎 사이에 비료가 끼어 들어가더라도 또 우리가 쿨러를 돌려서 녹아 나오면 되기 때문에 장애가 없다. 그리고 단단해서 비료 장애가 거의 발생하는 시점이 아닙니다. 봄에 많이 컸을 때 이 몸통이 헐렁헐렁해졌을 때, 느슨해졌을 때 그때 비료가 녹아서 들어가는 거지 지금은 비료 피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시가 좀 낮은 밭에서는 비분을 100평당 요소 10kg 내지 아니면 300평에 20kg, 100평당 한 7kg 정도 시비를 해서 가을에 더 왕성하게 키우는, 일기가 좋을 때 더 키우는 게 좋다. 성장을 시키는 게 좋다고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가을에 엽면 시비도 충분히 해주고 이래 일기가 좋을 때 많이 키워놓으면 겨울에 비분도 더 흡수시켜서 봄에 더 많이 키우면 된다. 그래서 우리가 마늘은 작기가 가을에 파종해서 봄 지나서 여름 문턱에서 6월, 5월 말 6월 달에 수확하는 거기 때문에 그 시기에는 고온기로 가기 때문에 기비로서는 퇴비와 복합비를 사용하더라도 겨울에는 따뜻한 성질의 가리가 들어가더라도 봄 추비에서는 요소만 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마늘밭에서는 지금 노지에 파종, 그냥 비닐 멀칭하지 않고 파종해서 빼올리는 방법으로 하는 농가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